자, 시작 부분을 이렇게 매듭으로 연결 처리를 해줄 건데요. 개고리에 줄을, 매듭줄을 끼워 주시고요. 자, 끝은 어, 우리가 이 매듭 부분만 만들 거기 때문에 어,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요 우리 손가락 한 개 길이보단 좀 작게 잡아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한 두 마디 정도? 두 마디보다 조금 길죠? 자, 이렇게 나란히 짧은 줄이 밑으로 가게 잡으신 다음에 바늘을, 돗바늘을 자, 긴 줄 옆에 대줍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대줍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돗바늘과 줄을 이 부분을 잘 잡아줘야지 움직이지 않겠죠. 이 부분을 잘 잡아주시고요. 자, 짧은 줄을 가지고 이 긴 줄과 돗바늘을 한꺼번에 감아주세요. 두 번. 한 번, 두 번. 자, 이렇게. 자, 두 줄을 짧은 줄이 아래로 내려가고 긴 줄이 자, 위로 돗바늘과 일직선에 있게끔 만드신 다음에 짧은 줄을 잡고 이 부분을 잘 눌러주세요. 바늘과 긴 실과 짧은 줄이 움직이지 않도록 이 부분을 잘 잡아주신 다음에 바늘하고 긴 줄하고 한꺼번에 같이 감아주세요. 이렇게 짧은 줄로 한 바퀴, 두 바퀴 뒤쪽으로, 뒤쪽으로 두 바퀴, 자, 한 번 더 감겠습니다. 세 바퀴. 자, 이렇게 감아주시고, 이렇게 감아주시고, 돗바늘을 살짝 틀어서, 자, 이 부분은 잘 잡고 있어야 돼. 아까 실 잡으라고 했던데 이 부분은 잘 잡으시고 바늘을 살짝 틀어서 바늘귀가 보이게끔 해주신 다음에 살짝 바늘귀에 줄끝을 빠지지 않게 살짝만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그리고 그대로 줄을 천천히 잡아당기면 줄끝이 자, 이렇게 우리가 감아놨던 매듭 사이로 자, 이렇게 통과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짧은 줄과 긴 줄을 한꺼번에 같이 잡고 잡아당겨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긴 줄을, 여기가 지금 떠 보이니까 긴 줄을 이렇게 잡아당겨서 개고리 쪽에, 고리 쪽에 자, 바짝 매듭이 붙게끔 만들어 주세요. 잘 접어주시고 짧은 줄. 자, 이렇게 고리가 이제 완성이 되었다면 줄에다 구슬을 한번 끼워 볼게요. 자, 순서는 큰 구슬 그리고 작은 구슬 순서대로 한 육십 개 정도, 큰 구슬 육십 개, 작은 구슬 육십 개 정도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계속 끼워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육십 개의 구슬이, 어, 다 마무리가 되었다면 처음 시작을 우리가 큰 구슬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마지막 구슬도 큰 구슬로 끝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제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고리에, 고리에 남은 실끝을 끼워주시고요. 자, 아까와 동일하게 바늘을 바로 이용을 하게 되면 동일하게 이용을 하게 되면 여기가 이만큼씩 남을 수도 있어요. 실이 조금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먼저 이 줄을 한번 묶어 보겠습니다. 자, 짧은 줄을 긴 줄에 겹쳐서 올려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짧은 줄을 여기 구멍에다가 이렇게 밀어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줄을 잡아 당겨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가 지금 벌어져 있기 때문에 고리를, 자, 실을 잡아당기면서 고리를 구슬에 바짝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붙여졌죠? 자, 이 상태에서 자, 바늘을 아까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대줍니다. 바늘을 대줘요. 자, 여기, 여기를 바짝 당겨야지 이따가 벌어지지 않아요. 자, 바짝 당겨주신 다음에 자, 실하고 밑에 있는 요 구슬이 당겨 있는 실과 바늘을 한꺼번에 세 번을 감아주세요. 자, 이렇게 자, 세 번을 감았죠? 반드시 고리하고 구슬 사이에다가 감아주셔야 돼요. 실이 들어가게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아까 동일하게 자, 구슬에 줄에 줄끝을 바늘에 끼우신 다음에 그대로 잡아당겨 주시면 되세요. 잡아당긴 다음에 이 줄부터 잡아당겨 주셔야 돼요. 자, 짧은 줄만 살살살살 잡아당기신, 당기시고, 자, 이 상태에서 긴 줄도 다시 한번 잡아당겨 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자, 이제 마무리가 됐죠. 자, 그 상태에서 끝내지 마시고 줄 끝을 한번, 어, 넣으실 수 있다면 자, 여기 구슬에다가 한번 끼워주고 아마 두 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끼워주고 잘라도 되고 아니면 그냥 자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밀어 넣어서 이렇게 끼워주셔도 되겠죠? 이렇게 천천히 밀어 넣어서 잡아당긴 다음에 자르셔도 되고, 아니면 이 상태에서 그냥 여기, 여기를 그냥 바짝, 바짝 말고 조금 여유, 여유 있게 자, 여기를 이렇게 자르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